횡단보도에서 초록불이면 길을 건너가듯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 사람 간의 약속이 있습니다. 토벌 공개방, 일명 공방에서 랜덤으로 사람을 만나기 때문에 클리어를 위해 사람 간의 약속이 있습니다. 토벌은 딜러 조합과 버퍼 조합으로 역할을 나눠 패턴에 맞게 혹은 조합에 맞추어 행동을 정해놓고 플레이를 합니다. 이래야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을 만나도 클리어 확률을 매우 높여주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클리어를 위한 약속은 무엇일까? 제네공주 조합과 스킵 패턴 조합으로 두 가지의 약속이 있습니다. 자신의 용사단을 확인하며 맞는 약속을 체크해 출발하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좋아요. 신토벌 패턴 공략에 대하여를 시작하겠습니다. 로키는 치명타 저항력 이백 퍼센트라는 높은 수치를 지녀서 이백 퍼센트로 넘기지 못한 치명타 확률을 가진 딜러는 빠른 클리어에 지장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딜러 스스로가 치명타 확률을 백 퍼센트 가까이 챙길 수 있으나 이백 퍼센트 이상을 챙길 수 없어 무조건 치확 버퍼가 필요합니다. 제네공주 조합은 운파, 차이, 그리고 드레이크가 필수적이며 베아트리체와 펠릭스를 부가적으로 챙깁니다. 하지만 베아와 펠릭스는 몇 용사들로 대체가 가능합니다. 제네는 이십일 계승, 관통력 이천 이상, 그리고 속세의 혼이 필요합니다. 드레이크는 최소 십일 계승의 무기 정옵션인 쌍치확이 좋지만 기능 옵션 하나만 있어도 무난하게 사용이 가능하고 특수 스킬은 무적의 방패가 필수입니다. 힐 버퍼들은 헌혈, 소생, 여보 등 겹치지 않도록 맞추는 것이 좋지만 랜덤으로 만나는 공방은 나 자신이 소생과 여보를 챙기는 것이 안전합니다. 그리고 최소 계승 렙은 십일이며 베아트리체만큼은 이십일 이상 만들어주세요. 공방에서 요구하는 제네공주 조합의 스펙을 맞춘 당신은 이제 패턴을 알아야 합니다. 근데 패턴 아는 것은 부질없고 주입식으로 갑니다. 토벌이 시작되면 로키가 바로 당기기 때문에 버퍼는 베아트리체 혹은 베아를 대체한 히미코의 삼 체인을 바로 누릅니다. 만약 펠릭스가 있다면 삼 체인을 천천히 눌러도 됩니다. 그리고 나서 딜러와 버퍼는 레미를 사용합니다. 레미 때문에 블럭이 쏟아져 나올 텐데 마구 누르지 마시고 각 용사마다 준 특수 스킬이 한 개씩만 생성되도록 누릅니다. 막 누르면 여신 게이지가 얼어붙어 딜타임일 때 문제가 생깁니다. 그러니까 특수 스킬이 생기면 블럭을 더 이상 누르지 마세요. 적당히 눌러요. 그러다 보면 로키가 아군 전체를 다시 당기는데 아까 챙겼던 특수 스킬을 사용하고 레미와 블럭 그리고 여신을 씁니다. 여기서 조금 중요한 것은 무적의 방패, 여신의 보호, 속세의 혼은 반드시 써야 하고 여신은 실로니스 이후 아르브레 순서로 지켜주면 좋습니다. 참고로 순서는 큰 문제 없고 특수 스킬은 사용해야 합니다. 이 순서를 지켰다면 사슬 phase로 넘어갑니다. 사슬은 드래그로 제거하면 됩니다. 클릭이 아니라 드래그입니다. 그리고 이 phase로 넘어가는데 바로 레미와 여신을 사용하고 딜을 쏟아부으면 됩니다. 여기서 또 중요한 것은 여신을 사용하기 전 버프를 먼저 쓰고 여신의 순서, 즉 실로니스 다음 아르브레 순서를 하면 됩니다. 순서를 정리하면 버퍼는 베아 혹은 히미코 삼 체인을 빠르게 사용, 레미, 특수 스킬 한 개씩 모으기, 로키가 당긴 후 특수 스킬 레미 블럭 여신 순서로 사용, 사슬 phase 특수 스킬 레미 블럭 여신 순서로 사용입니다.
아주 간단하게 정리했습니다. 큰 줄기라서 자잘한 부분이 있는데 만약 궁금하시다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스킵 패턴 조합은 여러가지 조합이 있지만 공방은 하나의 조합으로 통일하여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스펙을 먼저 점검하죠. 견우의 계승렙은 이십일에 관통력은 이천 이상, 특수 스킬은 속사의 혼, 검의 처녀는 무적의 방패 십육 계승을 추천, 힐버퍼들은 일 계승이라도 클리어 가능하지만 안전성을 위해 십일 계승을 추천하고 특수 스킬은 크게 다를 게 없습니다. 마르페이만 토템을 줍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버퍼 조합인 마르페이, 움파, 올페 조합에서 리더는 마르페이입니다. 이유요? 그런 거 다 부실 없으니 바로 본론으로 갑니다. 스킵 패턴 조합은 말 그대로 로키의 공격 패턴을 넘기는 조합입니다. 그러면서 편한 컨트롤이 가능하죠. 첫 조를 하면 버퍼는 마르페인의 체인을 빠르게 눌러야 합니다. 베아와 히미코와 다르게 삼 체인 말고 그냥 눌러주세요. 그리고 레미를 사용하고 견우만 삼 체인, 나머지 용사들은 체인 난사입니다. 그리고 여신을 바로 사용합니다. 그러면 사스 phase로 넘어가고 똑같이 드래그로 제거, 이 phase도 똑같이 하면 됩니다. 간단하죠? 이게 가능한 메커니즘이 궁금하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스킵 조합에서 리키 대신 차이와 바리가 가능하고 마르페이 대신 슈브가 가능합니다. 단 리키와 마르페이보다 안정성이 떨어집니다. 영상에서 제시한 내용만 조금 숙지하신다면 공방에서 충분히 클리어 가능하고 만약 무섭거나 불안하면 제가 라이브 할 때 도와드릴게요. 천천히 설명하면서요. 그럼 이만.